내 사랑과 우정을 모두 버려야 했기에 또 다른 내 친구는 내 어깨 두드리며 잊어버리라 했지만 잊지 못할 것 같아.
스피커.
성공.
야, 어려운 노래인데 나래가 잘했어요.
예.
나래가 잘했어요. 나래 잘했어요. 예, 예. 아, 백 퍼센트 석주양은 이제 가수 제의가 들어오면 할 것 같은데, 그죠?
그렇습니다.
네.
예, 롤모델인 걸그룹이 있어요? 좋아하는 걸그룹 시스타?
아, 저는 보아 언니.
오.
아,
아, 왜냐면 보아 씨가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가수로 데뷔해서 성공을 했으니까 일단 롤, 롤모델.
아, 솔로가 좋아요. 네. 그렇죠. 예, 예. 아, 그룹보단
예.
오, 야, 기대를
솔로로.
제가 얘기했죠.
하겠습니다.
그룹은 돈 나눠 가져야 되니까 <laughs> 이왕이면 솔로를 해라.
네. <laughs> 역시, 역시.
역시 아빠야, 역시.
죄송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멈춰로 외쳐주세요, 석주양이. 자, 룰렛 돌려주세요.
주세요. 미세 굿바이 베이비.
야, 요거는 석, 석주, 석주 느낌이 나네요.
자, 석주의 집중력을 한번 보겠습니다.
Goodbye baby goodbye. 뒤돌아서 그대로 앞으로 가면 돼. 아무런 말도 하지 말고 이대로 사라져주는 거야. Baby goodbye goodbye. 내 이름은 수지가 아닌데 자꾸 날 실수로 수지라 부를 때 그때 알아차려야 했어. 왜 했어? 너를 믿어주려 했는지 몰라. 네가 어떤 앤지 알았어. 괜히 울지 마. 너의 물건을 다 내놨어. 경기는 이제 그만. Goodbye baby goodbye. 뒤돌아서 그대로 앞으로 가면 돼. 아무런 말도 하지 말고 이대로 사라져주는 거야. Oh, goodbye baby goodbye. 즐거웠어 재밌었다고 생각할게. 그럼 여기까지 하기. 너의 쇼는 이제 끝난 거야. Baby goodbye.
굿바이.
홍석주.
성공.
기본입니다. 뭐 기본이에요.
아,
지금
석주 잘한다.
아, 이 정도 가지고 그러세요.
지금 지금 전원주 쌤이랑 우리 이혜정 쌤이랑
<laughs> 참.
응.
놀랐어요. 예.
관광 왔어, 관광 왔어. 아주 다 구경하느라고.
예.
근데 얘 엄마가 더 떨고 있어 지금.
어, 나 지금 엄청 떨려요.
그러니까 엄마 입장에서
예, 근데 또 손
음.
또 응, 딸이 실수할까 봐.
또 땀난 것 좀 봐, 이거 봐. 여기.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저도 처음 보는 거라 잘.
아, 진짜요?
예, 아, 저희 앞에서는 안 보여주거든요.
어머.
나 처음 만날 때보다 더
음.
아유, 시끄러워요.
떨려?
분위기 좋은데 왜 자꾸 그런 얘기를.
아, 진짜 부부는 왜 이럴까? <laughs> 석주 양, 죄송한데 만약에 데뷔를 했어요.
예.
잘 돼요. 그러면 통장 관리는 아빠한테 맡길 거예요? 엄마한테 맡길 거예요?
어, 저는 제가.
<laughs> 야!
아, 석주가
<laughs> 얘가 너 지금 너한테 지금
똑똑하다!
어머.
투자한 돈이 얼마인데 얘가.
야, 똑똑하다, 석주! 자, 스피커 갑니다.
멈춰! 이정현 미쳐.
너 때문에 미쳐 있을 때 미쳐 이럴 줄 몰랐었어. 행복에 갇혀 모든 걸 바쳐 사랑만 했으니까. 어떻게 네가 떠날 수 있니? 그럴 줄 몰랐었어. 음악에 다쳐 쓰라린 상처 으라려 아파하기 차라리 너 이 세상에 없었음 좋겠어. 영원히 널 미워하고 원망할 거야. 나는 이제 어떻게 해? 더 이상 그 누구도 사랑할 수 없어. 난 어떻게 사랑해야 하니 당신.
살아가야 하닌데 결과가 나왔습니다.
아.